엔트리2급 과목2 알고리즘 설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알고리즘이란 문제 해결을 위한 절차를 순서대로 정리해 놓은 것을 말하고요. 문제 해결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여러 상황과 변화된 요소, 환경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알고리즘의 조건은 명확성, 문제 해결 과정이 정확해야 하고 결과가 출력, 문제 해결의 결과가 꼭 한 가지 이상 나와야 합니다. 종결성, 문제 해결 후에는 반드시 종료가 되어야 합니다. 순서도란 프로그램이 처리해야 할 단계별 과정을 약속된 기호로 나타낸 그림을 말합니다. 문제 해결에 필요한 논리적 단계들을 그림으로 표현하면 전체 흐름을 한눈에 파악하기가 쉽습니다. 이렇게 단말기 모양은 시작과 끝을 나타냅니다. 순서대의 시작과 끝을 표시할 때 사용하고요. 이렇게 육각형은 준비 기호인데 변수나 조건의 선언 및 데이터 초기값을 설정할 때 사용합니다. 이렇게 마름모 고양인 입출력은 데이터 입출력은 자료의 일반적인 입력 및 출력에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네모, 직사각형 네모는 처리를 말하는데요. 데이터 처리는 입력받은 자료를 처리하거나 여러가지 연산을 처리할 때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마름모꼴의 판단은 문제의 조건인데 조건에 따라 처리할 때 사용하는 기호로 조건이 참일 경우에는 예를 반환하고요. 그렇지 않으면 no를 반환합니다. 조건이 거짓일 경우에는 아니요, false나 no로 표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 출력 표기 기호인데 처리 결과를 서류나 파일로 출력할 때 사용하고요. 화살표 방향은 흐름선입니다. 실행 순서인데 실행 순서로 기호를 연결할 때 사용을 합니다. 1번은 순차 구조입니다. 문제 해결 과정을 순서대로 실행하도록 설계된 구조인데요. 두 수의 합계를 구하는 순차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작하고 이렇게 A, B 합이라는 변수를 준비를 시키고 A에는 1의 값을 넣고 B는 2의 값을 넣고 A 더하기 B에서 합이라는 변수에 넣어서 이 합을 출력을 하면 답이 출력이 되겠습니다. 실제로는 순차 구조만 사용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반복 구조는 일부 명령의 횟수를 반복하여 처리하는 구조입니다. 1부터 10까지의 합계를 구하는 구조인데 지금 A 변수와 합이라는 변수를 준비하고 A에다가 1씩 더하는 이런 문장과 그 더한 값을 합에다가 계속 더해주는 이 두 개의 문장을 10회 반복을 하다 보면 1부터 10까지를 더하는 그런 값이 구해질 것입니다. 그래서 합의 값을 출력해서 종료하는 것까지 이렇게 해서 반복 구조를 한번 순서도를 보았습니다. 엔트리봇이 오늘 헬스클럽에서 상체 근력 운동과 하체 근력 운동을 3세트씩 반복하여 운동하고 러닝머신을 10번씩 반복하려고 합니다. 엔트리봇의 운동 방법을 보기를 참고하여 빈칸을 완성하시오. 그래서 지금 3개의 문장이 필요하죠. 그래서 근력 운동을 3세트씩 반복한다 그러죠. 그래서 상체 근력 운동이 1번에 들어가야 되겠고, 그것을 처음에는 3번 반복하고 뒤에 있는 러닝머신은 10번을 반복을 하려고 하니까 2번에는 10회 반복이 들어가고 3번에는 러닝머신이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순서도 반복 구조를 엔트리봇 운동 예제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운동하는 엔트리봇을 앉았다 일어섰다 하는 엔트리봇을 기존 엔트리봇에 추가를 해줍니다. 앉는 모습과 일어서는 모습 두 개의 이미지를 추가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걷기와 서기가 운동하는 게 있는데 운동하는 것을 1, 2번으로 이동을 시켜줍니다. 블록 조립란으로 오셔서 앉았다 일어섰다를 3회 반복을 하겠습니다. 운동하는 엔트리봇 서기에서 너무 빠름으로 0.5초 정도 기다리기를 중간에 추가를 하겠습니다. 서기, 앉기를 3회 한 후에 다음은 러닝머신을 10회 하는 블록을 조립하겠습니다. 먼저 3회 반복하기를 복사를 해서 하단에다가 위치시키고요. 10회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운동하는 모습이 아니라 엔트리봇 걷기 1, 엔트리봇 걷기 2로 10회 반복하겠습니다. 앉기 서기, 앉기 서기 3회, 달리기 10회. 이렇게 해서 엔트리봇 운동하는 예제로 반복하는 순서도를 알아보았습니다.
조건 반복 구조는 특정 조건에 만족될 때까지 반복하여 처리하는 구조입니다. 낮이 되면 조명을 끄는 조건 반복 구조인데 일단은 조명을 킨 다음에 낮이 되었는가를 체크를 해서 낮이 되었으면 조명을 끄고 종료를 하고, 낮이 되지 않았으면 no가 발견이 되면 다시 올라가서 조명을 켜는 그런, 계속 조명을 켜고 있는 그런 조건 반복 구조입니다. 다음은 부엉이가 쥐를 잡으려고 하는 그런 순서도입니다. 쥐에 닿으면 잡았다를 2초 동안 말하고, 그렇지 않으면 쥐 쪽을 바라보며 이동 방향으로 계속 1만큼씩 움직이는 그런 순서도입니다. 그래서 부엉이가 쥐에 닿았으면 잡았다를 2초 동안 말할 것이고요. 그렇지 않으면 부엉이가 쥐를 계속 쫓아서 부엉이가 쥐를 쫓아다녀서 뒤쪽을 바라보고 이동 방향만큼 1만큼 움직이는 그런 순서도가 되겠습니다.
엔트리봇은 필요 없으므로 X를 눌러서 삭제를 합니다. 오브젝트 추가 버튼을 눌러서 부엉이와 쥐를 추가합니다. 적당히 위치를 배치시키고 쥐의 모양이 더 크므로 사이즈를 조금 줄여줍니다. 부엉이를 먼저 블록 조립을 하겠는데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흐름에 계속 반복을 추가합니다. 만일 참이라면 조건을 수행하고 그렇지 않으면 조건을 수행합니다. 만일 부엉이가 쥐에 닿으면 잡았다를 2초 동안 말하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계속 반복적으로 쥐 쪽을 바라보며 계속 이동을 하겠습니다. 쥐 쪽을 바라보면 움직임에 가시면 스크롤을 움직임 꾸러미 스크롤 조금 밑으로 내려보시면 무슨 쪽 바라보기 블럭이 있습니다. 그래서 쥐쪽을 바라보며 이동 방향으로 뭐뭐만큼 이동하기 블럭을 추가합니다. 그래서 1만큼 이동 방향으로 1만큼 움직입니다. 이렇게 해서 조건이 참일 때는 잡았다를 외치고 그렇지 않을 때는 무한 반복으로 계속 쥐를 쫓아가는 그런 블록 조립입니다. 쥐는 도망을 가야 하기 때문에 마우스 모양을 쫓아다니면서 계속 움직일 수 있도록 그렇게 블록 조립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움직임으로 가셔서 마우스를 계속 움직여서 마우스 위치를 포인트 위치로 계속 쫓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쥐는 마우스를 쫓아가고 부엉이는 쥐를 쫓아가는 그런 구조고, 닿으면 잡았다를 외치고 그렇지 않으면 계속 무한 반복으로 계속 쥐를 쫓아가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조건 선택 구조는 조건에 따라 서로 처리하는 과정이 달라질 때 편리한 구조입니다. 소피가 자동문에 접근하면 문이 열리고 그렇지 않으면 문이 닫히는 그런 순서도인데요. 소피가 문에 닿았으면 문이 열리고 자동문이 열리고 그렇지 않으면 자동문이 닫히는 그런 순서도가 되겠습니다.
Entry bot은 삭제를 하고요. Object 추가를 눌러서 소피와 자동문을 추가하겠습니다. 적당히 위치를 시키고 먼저 소피의 블럭을 추가하겠습니다. 소피를 선택하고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블럭을 위치시키고 흐름에 계속 반복을 추가를 하겠습니다.
움직임에 그리고 만일 키를 왼쪽을 누르면 마이너스 이만큼, 오른쪽을 누르면 이만큼 X좌표를 이동을 시켜주겠는데 키를 눌렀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만일 뭐뭐라면 블럭을 추가하겠습니다. X좌표를 마이너스 이만큼, 그 다음에 이 블록을 복사해서 이만큼 누르겠는데 키를 눌렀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판단 꾸러미에 가서 키가 눌러져 있는가 블럭을 가져다가 위치시킵니다. 왼쪽 화살표 키를 누르면 X좌표를 마이너스 이만큼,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누르면 이만큼 이동을 시키겠습니다. 실행을 눌러서 제대로 동작을 하는지를 확인을 했습니다. 자동문에도 블럭 조립을 하겠는데요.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계속 반복해서 체크를 하겠습니다. 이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로직이 필요하겠는데요. 만일 뭐뭐라면 어떻게 하고 그렇지 않으면 참이면 실행을 하고 거짓이면 다른 것을 실행을 해라. 이렇게 선택을 하겠는데요. 소피에 닿으면 자동문이 숨김으로 해서 문이 열리는 모양이 보이겠습니다. 소피가 닿으면 문을 숨기고 닿지 않으면 문이 보이는 그런 로직입니다. 그래서 소피가 지나갈 수 있도록 3초간 기다리는 3초 기다리기를 추가를 하겠습니다. 소피가 닿으면 문이 열리고 3초 동안 기다렸다가 다시 문이 닫히고, 그 다음에 소피가 다시 닿으면 숨기고 3초 지난 후 다시 모양을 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선택 구조의 순서도를 적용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